최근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아무런 제안과 접촉을 하지 않는다는 사실은 손흥민의 발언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토트넘 구단에 아무런 움직임이 없는 상황이 조금은 불편하고 답답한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영국에서 갑자기 스페인 소시에다드의 일본인 쿠보를 영입하려고 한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토트넘 측이 확인해주지 않았는데 이 사실은 스페인 매체를 통해서 사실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일본에서도 자세한 보도가 쏟아지고 있는데 토트넘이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다는 것이 사실로 알려졌습니다. 한국과 일본에서 손흥민과 쿠보가 만나서 한일 듀오가 만들어지려고 한다라고 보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오늘 영국에서 쿠보는 손흥민의 후계자이다라는 뉴스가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그 내막은 더 충격적입니다. 오늘 영국에서는 일부 매체가 토트넘이 쿠보를 손흥민의 대체자로 영입하려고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스포츠 매체 위트니스는 스페인 현지 소식통을 인용해서 토트넘이 적극적으로 쿠보 영입에 나섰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미 제시한 오천만 유로가 소시에다드 측에 의해 거부되었지만 다시 도전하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토트넘의 포스텍 감독이 구단 측에 반드시 쿠보를 영입해야 한다라는 입장을 밝혔다고 알려졌습니다. 토트넘은 다시 바이아웃 금액인 육천만 유로에 가까운 금액을 제안할 것이라고 전해졌습니다. 토트넘의 적극적인 이런 도전에 영국 매체들은 레비 회장과 포스텍 감독이 한마음으로 쿠보 영입을 추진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손흥민이 해리케인의 빈자리를 기대 이상 잘 메워주었지만 오는 칠월이면 만 삼십이 세가 된다는 사실에 대체자를 구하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매체들은 쿠보는 오른쪽 윙어이지만 간혹 최전방 공격수로도 뛴 적이 있다고 지적합니다. 결국 현재 손흥민이 가지고 있는 경기력을 그대로 소화할 수 있는 최적의 후계자라는 것입니다. 특히 레비는 손흥민이 한국이나 아시아 국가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아시아권의 상징적인 축구선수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손흥민을 좋아하는 축구 팬들의 경제적인 이득을 손실 없이 메꾸어 줄 수 있는 선수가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여기에 쿠보가 딱이라는 판단입니다. 오늘 스포츠 매체 위트니스는 손흥민이 떠난 후에 경기력과 경제적인 이득을 모두 챙겨주는 선수로 쿠보가 적임자이다. 이는 일본 시장을 잘 알고 있는 포스텍의 생각과 같다라고 전했습니다. 쿠보 영입에는 포스텍 감독이 매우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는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매체는 포스텍 감독이 과거 일본에서 감독을 역임했기 때문에 일본 선수들의 특징에 대해 잘 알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레비도 손흥민이 다음 시즌 이후에 토트넘을 떠났을 경우에도 경제적인 손실이 거의 없도록 하는 방법이 일본인 선수인 쿠보를 영입하는 것이 신의 한 수라고 확신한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인 축구팬들이 유니폼을 구매하고 토트넘 구장을 찾아서 발생하는 경제적인 이익을 일본인들이 그대로 채워줄 것이라고 믿는다는 것입니다. 다음 시즌이 끝나면 만 삼십삼 세가 되는 손흥민을 내보내고 만 이십삼 세의 쿠보를 지금 영입하는 것이 모든 면에서 올바른 결정이라는 주장입니다. 이런 계산에는 레비뿐 아니라 실제는 포스텍 감독이 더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영국 매체들의 이런 보도는 현재 스페인에서 들려오는 소식을 전하면서 왜 레비와 포스텍은 쿠보를 영입하려고 하는가라는 분석에서 나온 것입니다. 결국 영국 매체들은 조만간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일 년 연장 옵션 발동은 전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결정은 토트넘 구단이 일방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손흥민 측에 통보만 하는 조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 십사 일 유럽 매체들은 일제히 토트넘이 레알 소시에다드의 쿠보 타케후사 영입전에 뛰어들었다라는 보도를 쏟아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토트넘은 쿠보의 영입을 위해 바이아웃 육천만 유로, 약 구백억 원보다 적은 오천만 유로, 약 칠백오십억 원을 소시에다드에 제안했다고 합니다. 유럽 축구 매체들은 토트넘은 손흥민의 제대로 된 공격 자원이 부족하다. 쿠보가 영입되면 브레넌 존슨을 대체할 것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처음 보도 당시에는 쿠보가 영입되면 오른쪽 윙어를 전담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 지난 시즌 토트넘은 오른쪽 윙어에 브레넌 존슨과 쿨루셉스키가 교대로 출전했지만 모두 만족스러운 활약을 펼치지 못했습니다. 손흥민이 장기 재계약을 하면 손흥민의 은퇴까지는 토트넘에서 한일 듀오가 활약할 것이라는 뉴스도 나왔습니다. 십사 일 이후 쿠보의 영입으로 토트넘이 손흥민의 콤비를 제대로 찾았다는 주장이 많았습니다. 토트넘의 쿠보 영입은 영국과 스페인 매체들의 적극적인 취재로 기정사실화되어 왔습니다. 십육 일에는 스페인 매체 문도데포르티보도 토트넘이 레알 소시에다드의 윙어 쿠보 타케후사 영입에 적극적이다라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이어 토트넘이 소시에다드에 오천만 유로를 제안했지만 거절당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 매체들도 일제히 토트넘의 쿠보 영입 제안 소식을 전하면서 손흥민과 함께 호흡을 맞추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일부에서는 토트넘이 쿠보에 대한 존경심을 보이지 않았다면서 토트넘행을 거부하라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바이아웃이 육천만 유로인데 토트넘이 오천만 유로를 제안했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엄청난 선수를 데리고 가는데 천만 유로를 아끼려고 쓸데없이 바이아웃 금액을 낮추는 것이 불쾌하고 무례하다는 것입니다. 일본 언론에 대서특필되면서 연봉을 손흥민보다 더 받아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현재 쿠보는 소시에다드에서 백칠십만 파운드, 약 이십팔억 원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맨유가 지금 받고 있는 연봉의 일곱 배를 제시했다는 뉴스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일곱 배이면 천백구십만 파운드 약 백구십칠억 원으로 아시아 선수 중 최고 대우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손흥민은 현재 주급 십구만 파운드, 연봉 약 백팔십억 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쿠보의 영입 제안에 대해 부정적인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적료와 연봉이 너무 높고 은돔벨레와 같은 위험부담이 상당히 크다는 이유입니다. 구단과 포스텍 감독, 파라티치 전 단장이 그런 결정을 하지 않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쿠보가 손흥민보다 더 대단한 선수라는 주장에 대해서는 말도 안 된다는 비난이 많습니다.
쿠보가 라리가 서른 경기에서 일곱 골 사 도움을 기록하면서 팀의 유로파리그 진출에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는 주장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시아 선수 중 몸값이 일 위로 손흥민과 이강인을 눌렀다는 사실에도 이해가 안 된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최근 국제축구연맹 산하 국제스포츠연구소는 쿠보의 몸값을 구천이백만 유로, 약 천삼백육십일억 원으로 평가했습니다. 이 위는 이강인, 구 위가 손흥민이었습니다. 영국 매체 팀토크는 애스턴빌라가 쿠보 영입에 관심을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애스턴빌라는 챔스리그 진출권을 확보했다. 에메리 감독은 재능 있는 선수단을 만들고자 한다고 했습니다. 쿠보 영입 전에 애스턴빌라가 뛰어들면서 토트넘의 발걸음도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매체는 애스턴빌라가 며칠 안에 공식 오퍼를 낼 것이다. 영입 전에 앞서 있다고 자신하는 토트넘이 더 적극적인 결정을 내릴 상황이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한국에서는 인종차별 발언을 한 벤탄쿠르와 토트넘 구단을 향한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벤탄쿠르의 충격적인 발언 내용도 문제이지만 사과문에 에스오엔엔아이 대신에 에스오엔아이를 사용한 것과 스물네 시간 지나면 지워지는 스토리에 올린 것이 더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의도적이 아닌가 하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토트넘 구단도 평소 인종차별 발언에 대해 따끔한 일침을 가하던 공식 발표문이 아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를 모른 척 넘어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일각에서는 한국인들의 비난 댓글을 삭제한다는 지적까지 나왔습니다. 이런 모든 과정이 주장 손흥민에 대한 존경심과 배려가 전혀 아니기 때문에 한국 팬들은 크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돈을 쫓아서 사우디리그로 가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유럽 B클럽으로 이적하기를 기대하는 이유입니다. 스스로 프리미어리그가 좋다라고 언급했기 때문에 다른 B클럽으로 이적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현재 엄청난 기량을 발휘하고 있는 손흥민이 더 큰 소리를 쳤으면 좋겠습니다.